무한 경쟁 사회에서의 진정한 성공의 길, CEO 공자. 오늘의 주제는 다섯 가지를 행하면 인이다. 인성을 제창한 공자의 주요 교육사상은 인이다. 즉, 인성과 자애가 그의 도덕관념이다. 이 밖에 또 다른 사상으로는 서가 있다. 서란 인내와 상호 양보를 의미한다. 공자는 반복적으로 제자들에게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 시키지 말라고 교육시켰다. 인에 대해 공자는 다섯 가지 덕, 즉 공손, 너그러움, 믿음, 민첩함, 지혜를 포함한다고 설명했다. 예의 있는 사람은 모욕을 당하지 않고 관대한 사람은 대중의 지지를 받으며 신의를 지키는 사람은 사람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고 근면한 사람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며 친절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공자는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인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인이란 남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간단 명료하게 해석했다. 자장이 공자에게 인에 대해 묻자 공자가 대답했다. 천하에 능히 다섯 가지를 행하면 인이다. 자장이 또 다섯 가지란 어떤 것이냐고 묻자 이에 공자가 대답했다. 공손, 너그러움, 믿음, 민첩함과 지혜이니 공손하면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고 너그러우면 여러 사람이 따르고 미더우면 남이 일을 맡기고 민첩하면 일을 이룰 수 있고 지혜로우면 좋게 남을 부릴 수 있다. 공자는 이렇게 인에 대한 자장의 물음에 직접적인 정의를 말하지 않고 다섯 가지만 실행하면 인이다 라고 의미심장하게 말했다. 공자가 논술한 인에는 이전 사람들로부터 물려받은 것들도 있다. 공자 이전의 인은 여러 가지 도덕 가운데 하나에 불과했다. 공자는 이 인의 위치를 높여 공손, 너그러움, 믿음, 민첩함과 지혜 등 각종 품덕을 내포하는 덕성의 총칭으로 개괄했다. 거기에 새로운 내용과 의의를 부여해서 완벽한 인격으로 끌어올렸다. 이것은 공자만이 할 수 있는 독창적인 관점이었다. 인에 대한 다른 한 가지 해석, 즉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 시키지 말라는 말은 대부분의 동양 사람들이 금과옥조로 간주하고 있다. 선진국은 삼화시대로 들어서고 있다. 고령화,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정보화, 그리고 국제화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 이 삼화의 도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먼저 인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며 자기 태도를 아니요 혹은 예 하는 식으로 분명히 표현하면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할 줄 알아야 한다. 앞으로 인내하는 마음을 더욱 추구해야 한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세계 어느 곳을 가더라도 어떤 사람과 교제하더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다.